네, 두 번째 핫이슈 리포트 만나볼 텐데요. 자, 요즘 더워도 정말 너무 덥습니다. 7월 상순 기준으로 기상관측 이래 역대 최대 기온을 기록했다고 하는데요. 와, 이렇게 더우면 더울수록 이 전력 수요도 굉장히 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일단은 뭐 전 세계가 이제 폭염으로 좀 고통을 좀 받고 있는데요.
네.
뭐 폭염은 이제 냉방 수요의 이제 급증으로 연결되고 이제 전력 피크를 최고치로 좀 끌어올리는 주요 원인이 좀 되기도 합니다. 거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고출력 전력을 필요로 하는 이제 대형 데이터 센터 이제 수요가 좀 급증하고 있다는 점과 전기차 보급이 좀 확대되면서 이제 충전 인프라가 좀 늘어나는 것도 전력망의 이제 부담으로 좀 작용을 하고 있는데, 특히 이제 야간 전력에 대한 수요가 좀 급격하게 좀 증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또 여기서 이제 제조기업들이 이제 첨단화, 자동화 중심으로 이제 공장을 좀 증설해 가고 있기 때문에 산업용 전력 수요가 좀 증가하는 부분까지 더해져서 전력 확충에 대한 문제가 좀 시급해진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날이 더우면 더울수록 전력기기 관련주들이 좀 수혜를 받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폭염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이 전력기기주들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폭염이 지속이 되게 되면 이 에어컨이나 냉방기 같은 이 냉방 수요가 급증이 나오게 되면서 전력 사용량이 크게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이 전력망의 안정적인 운영과 공급을 위해서 이 변압기나 차단기 그리고 이 송배전 설비 같은 전력기기 수요도 자연스럽게 증가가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노후 설비의 교체 같은 전력 인프라의 투자 수요가 확대가 되게 되면서 폭염이 투자 심리를 추가적으로 자극하는 계기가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 전력기기 업체들의 어떤 실적 개선도 역시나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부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폭염에 대한 수혜도 있지만 또 에너지 전환과 여기에 AI 인프라 확대까지 겹치면서 이 전력기기 시장이 더 확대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먼저 이제 에너지 측면에서 이제 탄소 중립과 탈화석 연료의 이제 기조가 좀 강화되면서 태양광과 풍력 등의 이제 분산형 전원 시스템들이 좀 부각이 좀 되고 있는데요. 이 신재생 에너지들은 이제 출력에 대한 변동성이 굉장히 좀 높고 이제 연계가 좀 복잡하기 때문에 고효율 변압기나 이제 차세대 개폐기 그리고 이제 전력 반도체 등의 수요가 이제 함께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이제 더해져서 이제 AI 인프라 확대나 그리고 특히 이제 초대형 데이터 센터 건설 등에 대한 붐이 좀 일어나면서 고밀도, 고전력의 설비가 특화된 전력기기의 수요도 이제 급증하게 된 상태인 거죠. 그래서 AI 데이터 센터는 이제 기존보다 이제 3배에서 5배까지 이제 높은 전력을 좀 요구하기 때문에 냉각이나 이제 변압 그리고 분전 시스템이 이제 완전히 새롭게 좀 설계가 좀 돼야 됩니다. 여기서 오는 시장에 대한 재편과 이제 성장성을 좀 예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에 정부 정책 수혜 기대감까지 있는 상황입니다. 이재명 정부가 RE100을 선언을 했는데 이 부분은 굉장한 호재 아닌가요?
네, 대통령실이 발표한 이 RE100 산단 같은 경우에는 입주 기업이 필요한 전력을 이 100% 재생에너지로만 조달한다라는 산업단지입니다.
정부가 재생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을 하게 되면은 이 기업들이 친환경 전력을 통해서 제품을 생산하게 되는데, 이번 계획으로 국내외 기업의 이 100% 재생에너지 사용에 대한 이 요구에 부응을 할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이 산업계의 에너지 전환과 이 첨단 인프라의 어떤 확충을 통해서 지역의 균형 발전까지 동시에 달성하겠다는 이 정부의 정책적인 의지가 담겨져 있지 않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럼 재생에너지를 100% 활용하는 거라면 좀 재생에너지 쪽이 수혜를 받지 않을까 싶은데 어떤 연관이 있나요?
네, 맞습니다. 일단 뭐 전통적으로 여당은 이제 신재생 에너지를 좀 강조했기 때문에 이번 이제 RE100 추진이 이제 그 시발점이 좀 되는 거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국가 단위의 이제 에너지 전환 전략이기 때문에 이를 수반하고 있는 전력기기까지 수혜를 좀 받을 텐데요. 왜 수혜가 되는지 제가 이제 정리를 조금 해드리자면, 먼저 이제 재생 에너지는 이제 출력이 항상 좀 불안정한데 이제 태양광과 풍력 같은 이제 날씨와 환경이 굉장히 좀 밀접한 좀 관계가 좀 있죠.
네.
그래서 여기서 안정적인 공급을 위한 이제 보호 계전기나 변압기, 그리고 에너지 저장 장치 ESS 등이 이제 첨단 그 전력기기 인프라가 이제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둘째로는 이제 개통망의 확장인데, 기존 같은 경우에는 대형 발전소에서 이제 뻗어나오는 전력 공급망의 형태였다면 이 RE100 체제는 이제 원자력의 SMR과 같이 이제 소규모 발전이 이제 수백, 수천 개로 이제 나눠지기 때문에 배전망의 자동화와 이제 스마트 그리드의 이제 수요가 좀 높아질 수밖에 없는 요소가 좀 됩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민간 투자자의 급증이 좀 이뤄지게 됩니다. 그래서 국내 기업들은 이제 정책 방향을 좀 따라갈 수밖에 없을 텐데요. 뭐 삼성이나 LG 그리고 SK 하이닉스 같은 이제 국내 대기업들이 우선적으로 RE100에 이제 동참하게 좀 될 것이고, 그 과정에서 이제 전력 기기의 도입 역시 이제 증가할 것으로 좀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또 여기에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공약을 했던 에너지 고속도로가 현실화되면서 이 고부가 전력기기 수요 역시 증가를 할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 에너지 고속도로는 이 재생에너지 발전이 집중된 호남권 등에서 이 생산된 전기를 이 수도권 등 이 수요지로 대규모로 송전하기 위한 이 초고압 직류 송전망 구축 사업입니다.
네.
이 정부는 30년까지 서해안 쪽을 우선 개통하고, 그리고 장기적으로 전국 단위의 U자형 에너지 고속도로망을 구축을 할 계획입니다. 이 과정에서 이 초고압 변압기 등 이 고부가가치의 전력기기와 그리고 첨단 송배전 설비의 대규모 수요가 발생이 나오게 되면서 이 고부가 전력기기 시장의 성장세가 본격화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고부가 전력기기가 성장을 하면 이 전력기기 관련주에도 호재라고 볼 수 있는 걸까요?
네, 일단 뭐 전국 어디서나 이제 안정적으로 이제 전력망을 좀 공급하는 인프라를 구축하겠다는 계획이 이제 에너지 고속도로인데요. 목적이 하나이기 때문에 이제 고부가가치의 이제 국가 전력 산업기기로서 발전할 가능성이 굉장히 좀 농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345kV 그리고 765kV급의 초고압 변압기나 GIS 그리고 케이블 등의 이제 수요를 좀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그 초고압 직류 송전 기술인 HVDC의 적용이 좀 본격화될 경우에 DC 기기 그리고 절연 소재 등의 이제 고부가 전력기기 시장이 좀 열리게 될 거라고 좀 전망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제 국산화 기술을 좀 갖추고 있는 LS 일렉트릭이나 효성중공업 그리고 HD 일렉트릭 등이 이제 중심축으로 좀 부각이 좀 되고 있고요. 조금 더 이제 확산하셔서 중소형주 파트너들까지 이제 눈여겨봐 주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환경훼손 우려나 이제 고압 송전선에 따른 안전 문제들도 좀 남아 있는데 아직까지는 구체화된 내용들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점이 좀 부각될 수 있겠구나, 요 정도까지만 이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긍정적 이슈 속에서 전력기기 업체들 실적이 좀 좋을 것 같은데 실적 현재 상황이 어떤가요?
네, 지금 이 전력기기 업체들이 좀 실적 상향 구간에 접어들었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LS 일렉트릭 그리고 HD, 현대일렉트릭 등 이렇게 국내 주요 전력기기 업체들은 이 AI 산업의 어떤 성장과 그리고 이 기후 변화로 인해서 전력 수요가 폭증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실적이 뚜렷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특히 이 HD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이 올해 1분기에 사상 처음으로 분기 매출이 1조 원을 돌파를 하였고, 이 전력기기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46%나 증가를 했다라고 합니다. LS 일렉트릭 역시 분기 매출과 그리고 신규 수주가 꾸준히 증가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이 초고압 변압기 등 이 고부가가치 제품의 영향으로 인해서 2분기 이후에 실적 개선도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처럼 이 전력기기 업체는 수주 확대와 전력 인프라 투자 증가에 힘입어서 실적 성장이 지금 본격화되는 구간에 접어들었다라고 평가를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주식 투자하는데 자문 필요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카카오톡 채널 주식이 궁금할 때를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하시면 자문역들에게 직접 질문하실 수 있고 답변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전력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이제 대망의 탑3를 공개할 시간입니다. 박상우 자문역과 함께 볼 텐데요. 자, 3위부터 바로 공개해 주시죠.
네, 제가 이제 알려드리는 top3 종목들은 리포트도 준비돼 있으니까 이제 기대를 좀 해주시고요.
네.
전력기기주 top3는 바로 이제 세명전기입니다. 세명전기를 이제 top3로 좀 뽑은 이유는 중소형 전력기기 부품을 전문적으로 좀 제작을 하는 기업인데요. 22kV급 이하의 이제 고전압, 배전압을 좀 개폐기 그리고 이제 보호 장치를 좀 제조를 합니다. RE100 정책에서 이제 소형화와 이제 보급화가 이제 전력망에서 이제 수혜를 좀 받을 것으로 좀 판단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고객사에 이제 한국전력이 좀 포함이 돼 있어서 납기나 이제 대금이 좀 안정적인 부분도 좀 강점입니다. 이제 부채 비율이 이제 40%대로 굉장히 좀 낮고요. 자기 자본 비율이 좀 우수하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인 주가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재생에너지와 연계되는 전력망, 그러니까 ESS, 이제 분산전원 등에 필요한 스마트 보호기와 이제 개폐기를 좀 개발하고 있다는 점에서 향후 주가 상승에 좀 모멘텀이 좀 남아 있다고 좀 보고 있고요. 한국전력의 이제 발주 의존도가 이제 높은 편이기 때문에 이제 공공 예산이 얼마나 이제 투입되는지 그리고 이제 구체적인 수혜가 좀 반영돼 있는 시기 등이 이제 정부 정책 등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중점적으로 좀 봐주시고요.
네.
이제 국가 트렌드에 좀 맞물려서 전력 인프라주가 이제 부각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긍정적인 시선으로 좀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목표가는 이제 9,000원 이상까지 책정을 좀 드리겠고 손절가는 6,700원을 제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top 3로 세명전기를 꼽아주셨는데요. 자, 2위는 어떤 종목인지 궁금합니다.
네, 그 전력기기주 top 2는 바로 이제 G2파워입니다. 네, G2파워 동사는 이제 원자력 발전소에서 납품되는 이제 전력 보호기와 이제 전력 보호 장치를 좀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6월달 이제 원자력 그 관련주로서도 이제 강세를 좀 받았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이제 HVDC 일반 송전보다 이제 기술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실질적인 공급 업체들이 굉장히 좀 한정되어 있습니다. G2파워는 이제 고전압 그 전류 차단기와 개폐기를 좀 담당을 하면서 디지털 변전소와 배전망 그리고 전기차 충전기까지 연계되는 자동화 전력망을 좀 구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구간에서 이제 필수적으로 이제 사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좀 판단이 되고 있고요. 원자력의 이제 간접적인 수혜가 좀 빛을 발하면서 주가가 좀 급상승을 좀 했는데 현재는 이제 조정을 통해서 이제 상승분을 좀 반납했다는 점에서 오히려 긍정적인 매수 시그널로 좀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배전반을 제조하는 사업부의 비중이 이제 62%대로 최대 매출축이지만은 태양광 발전과 이제 ESS 사업부가 탄소 중립과 이제 RE100과 이제 연계가 돼서 사업 비중을 좀 높여갈 것으로 좀 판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주가 성장성이 좀 높다고 사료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표가는 이제 12,000원에서 13,000원까지 이제 책정을 좀 드리겠고 손절가는 8,300원까지 제시를 좀 드리겠습니다.
네, top 2는 G2파워였는데요. 이제 대망의 top 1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박상훈 자문역의 마스터픽 함께 보시죠.
네, top 1의 종목명은 방송에서는 공개되지 않습니다. 오직 카카오톡 채널 주식이 궁금할 때에서만 공개하고 있는데요. 지금 바로 카카오톡 채널 주식이 궁금할 때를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하시면 종목명 바로 확인하실 수 있고 분석 리포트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대망의 top 1의 힌트를 한번 들어볼까요?
네, 제가 선정한 이제 마스터픽은 이제 그 반도체, 2차 전지, 전력기기 등 이제 다양한 사업을 좀 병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각 사업부마다 모멘텀이 다 있는데요. 우선적으로 제가 전력기기 사업부에 대한 재료를 좀 강조를 좀 드릴 텐데, 이제 추가적인 사업부의 이제 현황이나 비전 등은 제가 리포트를 통해서 따로 준비를 해드릴 테니까 이제 카카오톡 채널에 좀 들어오셔서 상세한 내용까지 같이 확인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먼저 이제 클린룸, 그리고 이제 가스 공급 시스템, 그리고 고순도 배관 설비 분야는 이제 기술 장벽이 굉장히 좀 높고 이제 고객 전환이 굉장히 좀 어려운데요. 뭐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 LG 디스플레이 등의 이제 국내 대형 고객사를 대상으로 독점 공급하고 있고요. 용인의 이제 용인 클러스터 신설에 따른 이제 산업 설비 분야에 대해서 높은 기대감이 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SK 이노베이션과 LG 에너지 솔루션을 고객사로 좀 두고 있는 2차 전지 설비 그 시스템을 좀 담당을 하고 있는데, 엔지니어링 후방 인프라를 공급하는 산업 설비 분야에서 매출액이 이제 크게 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전력 설비 사업부는 이제 매출액의 이제 10%를 좀 차지하면서 이미 성장한 그 산업 설비 분야보다 규모는 작지만 이제 성장 잠재력은 더 크다고 좀 평가를 좀 받고 있고요. 표준형 배전반이 아니라 이제 산업용 전력기기에 좀 특화된 이제 맞춤형 시스템을 좀 설계하고 있기 때문에 고부가 전력기기에 좀 특화가 좀 되어 있습니다. ESS 그리고 태양광, 뭐 풍력 등에 이제 연계되는 인버터, 배전반 그리고 보호 장비 등을 직접적으로 좀 생산을 하고 있고, 특히 이제 HVDC 이제 그 HVDC를 통해서 에너지 고속도로와 좀 연계되는 수혜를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여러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인데요. 특히 전력기기주 top 1으로 가져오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일단 뭐 앞으로 이제 RE100 정책이 좀 시행이 된다면 뭐 대형 그룹사부터 이제 전력망을 대대적으로 좀 수정을 하게 될 텐데요.
네.
뭐 산업에 특화된 이제 고내열 배전기기 설비를 좀 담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독보적인 수혜를 좀 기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이제 모듈형 전기실 MSS 기술을 좀 확보하고 있다는 점에서 제가 마스터픽 기업으로 선정한 좀 그 가장 중요한 이유라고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전력 설비 이제 컨테이너를 구조화를 좀 일체화시켜서 어디든 접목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스마트 팩토리나 재생에너지 발전소 그리고 이제 군부대 등으로 이제 납품을 좀 확대를 하고 있는데요. 단순한 제조에 그치지 않고 이제 설계부터 뭐 시공, 유지 보수 그리고 이제 시스템 통합까지 이제 모든 역량을 좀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 한국 전력뿐만 아니라 이제 민간 기업들까지 모두 대응 가능한 이제 하이브리드형 이제 공급 체계를 좀 갖추고 좀 있습니다.
주가의 흐름도 이제 상당히 좀 견조한데요. 뭐 7월 들어서 이제 외국인 투자자가 비중을 이제 3배 이상 늘려가면서 순매수를 좀 하고 있다는 점이나 뭐 기타 법인을 포함한 연기금 그리고 금융투자, 사모펀드 등이 뭐 기관 투자자들 역시 이제 쌍끌이 매수를 좀 진행하고 있다는 점에서 좀 눈여겨 봐 주실 필요가 좀 있겠습니다. 중기적으로 이제 전년도 고점까지 이제 상승이 좀 지속될 수 있다고 좀 판단이 되는데요. 목표가는 제가 22,000원까지 책정을 좀 드리겠고, 마이너스 10% 이상 주가가 하락하는 이제 17,500원 부근에서 손절 대응을 좀 해보시길 권고드리겠습니다.
네, 박상훈 자문역이 직접 픽한 top 1의 종목명 너무너무 궁금하실 텐데요. 오직 카톡 채널에서만 공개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카카오톡 채널 주식이 궁금할 때를 검색하셔서 친구 추가하시고 종목명 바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주식하시면서 차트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차트에 대한 모든 것을 담은 기초전자책을 준비했습니다. 기초전자책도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늘 현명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